오늘 경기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르트문트의 킥오프로 경기 시작합니다. 도르트문트가 볼을 잃었습니다. 동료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조급했죠? 상대에게 볼이 넘어갑니다. 빗나갔어요. 마르셀 자비처, 세바스티앙 할러, 멋진 태클입니다. 히샬리송, 볼을 탈취합니다. 세바스티앙 할러, 골키퍼가 막아냈지만 볼 아직 살았습니다. 볼을 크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멋진 커팅! 니클라스 쥘레, 볼을 빼앗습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마르셀 자비처. 자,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골키퍼가 골을 사수합니다.
눈앞에서 쏜 슛을 잘 막았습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클리어링으로 위기를 모면합니다. 커팅 잘 읽어냅니다. 과감하게 볼을 노렸고요. 결국 자, 훌륭한 프리킥이었지만 골키퍼가 방향을 잃고 있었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Coming up half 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me draw number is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mes.
자, 토트넘의 볼로 후반 시작합니다. 드리블, 패스, 선택지가 하나만 있는 건 아니죠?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멋진 골이었습니다. 팬들도 흥분하고 있어요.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 아무래도 저건 게 더 어렵겠습니다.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9.
엠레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패스를 연결하지 못합니다. 볼을 놓치고 맙니다. 볼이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자, 파울이 어드밴티지가 됐어요. 토트넘의 플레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루즈볼입니다. 다 막았습니다.
어디로 올지 미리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자, 지금 헤더는 크게 벗어났어요. 엠레잔. 볼 빼앗깁니다. 자, 손흥민. 자, 볼을 잘 빼앗습니다. 볼보이가 볼을 건네고 골킥으로 재시작합니다. 클리어하고 위기를 모면합니다. 간단하게 막히는 슈팅이었습니다. 골키퍼 이걸 막아냅니다.
근거리에서의 슛이었는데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클리어하고 위기를 자, 야심차게 때려봤습니다만 많이 마르셀 자비처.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4 minutes of added time.
세바스티앙 할러 갑니다. 골 들어갑니다. 경기장도 소란스러운 멋진 장거리 슛이었습니다.
설마 들어갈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골키퍼의 허를 찔렀을지도 모르겠네요.
히샬리송 걷어냅니다.
Goal for Borussia Dortmund. Number 9.
경기 종료입니다.